제일 멀리서 오신 분이 경남 진주였나?
예. 경남? 진주? 얼라이 때문에 보러 온 건 아니죠? 그냥 온 김에 겸사겸사?
이거 보러 오셨어요.
아, 진짜 이거 보러? 와. 가든모터스 이제 갈매점 도착했고, 요 미니쿠퍼 R50 1호기 한번 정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 좀 오늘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걱정이네요. 요거랑 요거 보조 탱크 물 수통. 아, 이거 멤버 내려야 돼요? 일이 또 커지네요.
조인트,
아, 조인트요?
볼 조인트 여기 있는 애들.
네. 오, 럭키. 아, 반대쪽이요?
반대쪽이 큰일 났는데.
저 오늘 집에 갈 수 있겠는데요?
그 안에 물으셔야겠네.
아, <laughs> 아니야. 느낌 좋아. 생각보다 조인트가 쉽게 나온 것 같아요.
부장님, 저 내일 다시 올게요.
들어가십시오.
네. <laughs>
우여곡절.
내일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아, 아쉽다. 주차하고 여기서 밥 먹고 갈까? 순댓국 먹을까? 순댓국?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퀄리티 그럴듯한데? 네, 이거 이번에 알리에서 샀는데 그럴듯한데요? 오, 1호기 우선 수리가 끝났습니다. 끝났고 이제 도색집 가서 도색 좀 하고. 너무 이쁘다. 이쁘지 않나요?
제 차가 더 이쁘네.
냉혹하네요. 평이 아주 그냥 박해. 네, 1호기 수리가 끝났습니다. 아, 수리비가 꽤 나왔네요. 뭐 괜찮습니다. Alignment가 많이 틀어졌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lower arm을 뽑고 맨발을 살짝 내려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네, 이 정도로 거의 좌로 한 30도? 네. 아, 엔진 소리 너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얼라이 맛집. 가끔 사람들이 왜 김포까지 가서 얼라이 보냐고 그러더라고요.
제일 멀리 와서 오신 분이 경남 진주였나?
예. 경남? 진주? 얼라이 때문에 보러 온 건 아니죠? 그냥 온 김에 겸사겸사?
이거 보러 오셨어요.
아, 진짜 이거 보러? 왜?
모르겠어요. 그분 자기네 동네 근처에서는 보는 데가 없다고.
계속 차가 안 된대?
예. 몇 번 봐도 안 된다고.
아, 차가 뭐였는데요?
머스탱.
머스탱.
아, 이거는 정말 잘 나왔어요.
아, 잘 나왔어요?
예. 뒷바퀴가 여긴 플러스 8mm, 여기는 마이너스 8mm면은 앞을 봤을 때 이러고 있어요.
네. 네. 네.
이거는 뭐 앞에는 뭐 하체 정비를 하셨으니까 틀어진 게 당연한데 뒤에가 돌아가서 요거 조금 대충 맞춘다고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네. 네. 뒤에가 좀 많이 돌아갔었어요? 감사합니다.
미니 전문입니다. 예. 아, 미니 전문이죠.
클리닝을 하고요. 아니면 이제 상황 따라서 복원 부위에 따라서 탈거를 해서 작업해야 되는지, 굳이 bolster 같은 경우는 탈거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시트만 조절해서 어차피 분리해도 마스킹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상태로 클리닝하고 복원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단계별로 하는데 지금 상처가 좀 깊은 데가 있고 얕은 데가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막을 한번 씌워주고요.
네.
이게 하나하나 하나씩 이렇게 채워줘요.
음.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그쪽만 조금 더 채워주고, 그래서 채우고 깎고 채우고 깎고 채우고 깎고 그렇게 보통 그렇게 들어가요.
음.
약간 좀 심하게 까졌던 부분들은 좀 강한 걸로 한번 더 채워주고요. 일단은 내구성은 이제 보신 것 같이,
짱짱한데요?
아직 건조는 덜 됐어요.
도색하는 거죠 지금?
네, 검정색인데 약간 회색빛 돌아서 살짝 톤 다운 시켜주는 겁니다. 일단 작업은 끝났습니다.
우와, 대박. 오, 이렇게 눌러도 돼요, 막?
네, 눌러도 돼요.
오, 어떡해요. 자국 생기면.
아니, 괜찮습니다.
아, 진짜요?
네, 내구성은 제가 보장합니다. 근데 완전 건조는 그래도 3, 4일 정도는 걸리는데, 일단은 어느 정도 건조는 다 끝났고요.
네.
그래서 이제 작업하고 나서 큰 충격만 없으면은 그냥 3, 4일 후에 그냥 편하시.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 저희 엄마보다 더 자주 뵀네요. <laughs> 진짜로. 아, 이번에 요거는 이제 하이퍼 실버인데요.
네.
이게 다른 거는 없는데 이런 식으로 상처가 좀 많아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이 정도입니다, 지금.
잘했죠?
괜찮은데?
아, 여기가 기스가 엄청 많아요. 이게 아마 열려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러면서 이게 손톱이 닿아가지고 그런지 여기가 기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좋았어. 감쪽 같아. 좋았어. <laughs> 이번에 이제 도장을 하고 왔는데 도장은 잘 됐거든요.
네.
근데 얘 이번에 포인트는 이거 하이 글로시 같아요.
음.
요런 거 하이 글로시. 수월이 진짜 많죠.
네.
그래도 차를 되게 깔끔하게 타주신 것 같아가지고 별로 이렇게 뭐 담배 냄새 그런 것도 안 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거.
요거는 이제 그 플라스틱 고무 이런 관리제 같은 거 있어요.
예. 예.
그걸 바르면 좀 나아지긴 하는데,
아, 네. 네, 이거 가니쉬 신기한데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영구적이진 않아요.
네.
좀 부드러운 스펀지와 좀 부드러운 약재를 이용해.
아, 약재가 또 달라요?
그쵸. 그래서 조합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어쩔 때는 뭐 양모에다가 고운 약재를 쓸 때도 있고 양모에다가 센 약재를 쓸 때도 있고 스폰지로 뭐 센 약재를 쓸 때도 있고 스폰지로 고운 약재를 쓸 때도 있고.
네.
타이거 샤도잉 끝나고.
오, 대박. 와, 대박인데? 오, 에어로. 오! 개센데?
어떠세요?
오. 오. 와. 근데 이거 가니쉬 신기한데요?
바디 코팅까지 하는 경우에는 가니쉬가 있으면 가니쉬까지 같이 해드려요.
네.
원래 해드려요.
근데 이거만 했는데도 확 색감이 올라오는데?
그렇죠.
네. 오, 좋다.
네.
오, 이거 약간 좀 그거 알아요? 약간 애스턴 마틴 느낌 나는 거 알아요? 지금?
그건 좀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 차는 너무 이쁘다.
저는 고생을 많이 하긴 했죠.
네, 와, 죽이네요. 진짜.
그래도 요 연식에 원래 그전 상태 치고는 요 정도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지금 이 차가 정확히 20년 된 차예요.
20년이요?
네, 05년식이에요. 05년식. 20살 된 차예요. 아, 진짜 아쉬운 거는 요 라이트 복원만 됐었으면 너무 완벽했는데.
라이트 뭐 따로 하신다지 않았나요?
아, 라이트 거기 BM 타는 공돌이 사장님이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못 가고 있어요.
네. 네.
라이트만 됐었으면 더 완벽했을 텐데 아쉽네요.
네. 라이트까지 됐으면 뭐.
그쵸.
그렇죠. 이 작은 차에 많은 작업을 했네요.
예, 지금 도색부터 코팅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휠도 했고,
맞아, 이거 휠 복원도 했고, 저 천장도 했고, 실내 복원도 했고, 의자 시트 복원도 했고, 수리비도 한 200 정도 나왔어요.
천장도 했고. 네. 네.
진짜.
그러니까 미니가 이게 차값만 보고 가져오시면 안 돼요.
네. 맞아요.
어떻게 보면 차값보다 더 나갔죠?
당연하죠. 지금 거의 대충 계산해보니까 한 900만 원 정도 됐어요, 지금.
예. 예.
이 차.
어떻게 보면 1,000만 원 써가지고 딱 요 정도 컨디션 만들어 놓고 요 정도 감성이면 좀 나쁘지 않다고 봐요.
네. 네. 아, 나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거 이제 맞는 분들은 이제 이 차를 사서 이렇게 이제 저처럼 이렇게 만들겠죠.
예.
그냥 데일리로 타는 것도 물론 나쁘진 않는데 약간 이렇게 좀 클래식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미니 1세대는 되게 차가 컴팩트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복원해가지고 서드 개념으로 이렇게 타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핸들도 진짜 무겁고 되게 재밌어요. 차도 되게 아기자기하고 사갖고 오시죠.
이제 2대 남았잖아요.
네.
하나 줘주세요.
아, 하나? 아.
100만 원 주세요. <laughs>